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 심마니 티비의 이영진 교수입니다.
요거는 뭐 요거가 제일, 제일 작을 때 모습이네요. 그리고 요거는 예, 이렇게 지금 꽃도 달려서 요것도 뭐 데치면 괜찮습니다. 여기 만져보시면 딱딱하지 않을 때는 다 살짝 데치면은 전부 전부 부드럽게 먹을 수 있습니다. 아이, 아이.
둥글레는 원주형의 뿌리 말단이나 중간중간에 원형의 줄기 흔적이 있어서 둥글레라는 등 이름 유래에 대해서는 여러 설이 많습니다. 이제 둥글레순 나물을 먹어보기 전에 아셔야 할 효과, 주의점에 대해 잠깐 공부하셔야지요. 둥글레의 중요한 활성 성분들은 주로 뿌리에 많지만 잎에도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잎을 먹어도 약효가 있습니다. 첫째, 다당체가 아주 풍부한데요. 다양한 활성작용을 하는 가장 중요한 성분입니다. 그리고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페놀 등이 들어있습니다. 둥글레 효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전통의학에서는 주로 뿌리줄기를 사용하며 만성질환자나 만성피로에서 기력의 보강, 호흡기 건조나 만성기관지염으로 인한 마른 기침, 항염, 각종 염증질환과 관절염, 해열, 심계항진의 안정, 당뇨 고지혈증, 소화장애나 변비에 사용합니다. 현대의학에서는 아직 대조군 임상연구가 없지만 많은 동물 실험이 있습니다. 첫째, 장유해세균을 감소시키고 장세균의 조절작용에 의해서 항염, 항비만 작용에 대한 보고가 아주 많으며 가장 중요한 효과입니다. 그리고 알코올성 위염과 위궤양의 치유 효과, 면역 조절과 면역의 활성작용, 그리고 인슐린 저항을 감소시키고 혈당의 운반을 조절해서 당뇨 개선, 항고지혈증, 혈전 생성의 억제, 독감 바이러스의 억제 보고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둥글레순 섭취 시의 주의점입니다. 둥글레는 다당체가 풍부해서 씹으면 단당류로 분해되면서 기분 좋은 단맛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따라서 봄의 별미인 특별한 나물이며 특별하게 주의점은 없습니다. 하지만 처음 먹어보거나 과량을 섭취하면 드물게 알레르기, 위장장애, 그리고 사포닌 성분이나 약간의 알카로이드 성분 때문에 생으로 먹으면 위장 자극과 소화장애가 생길 수 있지만 데치면 괜찮습니다. 그래도 가급적 생으로보다는 살짝 데쳐 먹도록 하시고요. 데칠 때 거품이 조금 나는 것은 사포닌 성분 때문이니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밥에 에그 후라이를 얹어 놓고 고추장과 초고추장 반반 섞어서 넣고 참기름 조금 넣고 데친 둥글레를 추가합니다.
어.
어, 자. 여기 살짝 데쳤는데요. 어우, 정말 맛있다. 이건 안 먹어보시면 이건 표현을 못해요.
가위로 적당히 잘라주고요.
아, 가지고 <clears throat> 자, 쓱쓱 비벼서 생으로 먹었을 때나 뭐 살짝 <clears throat> 데쳤을 때나 아삭함과 싱싱함은 그대로 있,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여름에는 뭐 또 나물 따로 무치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예, 성가시게 이것저것 안 차리고 이게 제일 편하고 좋습니다. 일하다 보면 이렇게 돼요. 아우.
둥글레는 양지를 좋아해서 산소 주변, 임도나 등산로 주변에 흔히 자생합니다. 둥글레 새순은 붓처럼 생겨서 필두채라고 하는데요. 순모습이 비슷한 식물들은 뿌리를 캐보면 구별이 되지만 식용을 하면 안 되는 윤판나물, 은방울꽃, 큰 애기다리 등이 비슷하니까 생김새만 보고 채취하지 않으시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